구십일! Han Seoi 백 가나요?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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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가나요? 백 가나요? 나 무섭다. 모두를 멸하는 네르 기간테? 어떤데? 많이 힘들어요? 모멸기 많이 힘들어? 그냥 이 상태로 가도 되나? 몇 주 예상하시나요? 저 일 주 만에 끝내면 엄청 잘한 거겠죠? 잠시만요. 다 먹었다! 이제 잡아볼까? 이러고 이제 쳐! 튀어! 졸라 튀어! 으아! 아, 지금 사이다 먹고 싶어서 한 손으로는 지금 사이다병 뚜껑 돌리려는데 안 돌려져가지고 지금 일단 졸라 튀어! 으아! 으아! 왜 이러세요? 어? 잔다. 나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머리에 꽂아버려도 되나? 아, 조졌네. 까비요. 너 하던지 말던지 내 알바! <laughs> 나는 지금 천하무적 귀신복장을 입었다. 하하하. 쨘다 쨘다. 오오오오 오, 화나셨어. 어, 뭐야 뭐야 뭐야, 안 되네. 뭐야, 분노 상태야? 왜 이러지? 왜 이렇게 안 타지지? 아닌데? 분노 아닌데? 아, 아스테라자키를 먹어요? 들고 다닌 게 아니라 먹는 거였어요? 아, 초코 등록 안 해놨는데? 이게 그, 안 났네. 알아서 자연적으로 이제 좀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.
어, 있어봐봐. 여기 돌멩이 없나? 쟤 저러다 일어나는 거 아님? 깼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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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! 얘 왜 이렇게 잠이 없어? 제가요? 내가 뭐 지금 얘한테 발리고 있는 걸로 보여? 지금 얘가 나한테 뚜까 맞고 있는데? 아씨, 야, 첫술에. 하, 화나니까 안 되겠다. 쿠쿠다스 하나 먹어줘야겠네. 얼굴이 어디야? 얼굴 왜 이렇게 작은 거야? 성공했으니 탕후루 몽쉘 먹어야겠다. 이야, 백이다! <laughs> 박수 쳐줘! <laughs> 무기점? 무기점 가보자. 딴 따라랑.
가자 서이랜드로 가자 서이랜드로 가자 서이랜드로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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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이랜드로 가자 가자 서이랜드로.